일 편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포켓몬스터에는 동심을 파괴하는 검은 닌텐도가 많습니다. 이 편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새로운 포켓몬스터의 검은 닌텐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다피의 탑! 모다피의 탑에는 모다피와 스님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다피, 고오스, 부부 같은 동그랗고 머리카락이 없는 포켓몬들이 나옵니다. 탑 정상의 스님을 이기면 플래시라는 기술 머신을 주는데 대머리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기술이죠. 게임 프리크는 대머리들을 돌려까기 위해 이런 장소를 만들었을지도 모르겠군요. 라디오탑 탈의 사건은 포켓몬스터 하트골드, 소울실버의 금빛시티에서 이뤄지는 사건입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로켓단인 척 로켓단의 옷을 입고 라디오탑으로 올라가려 하는데 주인공의 라이벌 실버가 나타나 주인공이 로켓단 옷을 입은 것을 보고 뭐라고 하면서 벗겨버립니다. 백주대낮에 주인공의 옷을 무작정 벗겨버리는 실버의 행동이 충격적이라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주인공의 성별이 여자였다면 이백십삼 번 도로에는 락클라임을 써야만 올라갈 수 있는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신혼부부가 살고 있죠. 부부 중 여자에게 말을 걸면 누구에게도 방해 안 받고 그와 많이 얘기할 거야. 그리고 그와 더 많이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리고 라는 말을 하는데 어른이라면 이해 가능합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백십칠 번 도로의 외진 곳에 집에 들어가 보면 어떤 여자가 저주의 부적을 줍니다. 그리고 다시 들어가 보면 빈집입니다. 주변 엔피씨들은 원래 이 집은 비어있다고 하는군요. 실제 게임에서 이것을 경험했었다면 백 퍼센트 소름이 돋았겠네요. 보배 마을에는 어떤 노란머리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자의 집에는 남편으로 보이는 남자도 있죠. 하지만 게임에서 요일이 바뀔 때마다 여자의 옆에 있는 남자가 바뀝니다. 낚시꾼부터 깡패처럼 보이는 대머리, 심지어는 마을 경찰관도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네요. 아이들이 하는 게임에 유부녀가 바람피는 모습까지 넣어놓다니 정말 정신나간 게임입니다. 미르시티의 쉬르리슈 그랜드 호텔에서 플레이어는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호텔에는 침대 정리라는 아르바이트가 있는데 이게 좀 충격적입니다. 침대를 정리하면서 나오는 대화창에는 침대가 꾸깃꾸깃하며 후르츠 밀크가 묻어있다고 하네요. 저는 무슨 소린지 모르겠습니다. 기아시티의 막장남. 기아시티 리조트에는 자신의 여자친구를 위해 타워 오브 헤븐 꼭대기에 종을 울려달라는 남자가 있죠.
그래서 타워 오브 헤븐에 가보면 그 남자의 전 여친들이 주인공을 막았습니다. 배틀의 연속이죠. 전 여친들을 다 물리치고 종을 울린 후 그 남자에게 가보면 그 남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여자도 포켓몬처럼 여섯 명씩 데리고 다닐 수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 정말 어이없는 막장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켓몬스터 속 검은 닌텐도 이 편을 알아봤는데요. 여전히 충격적이네요. 앞으로는 어떤 검은 닌텐도가 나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지금까지의 검은 닌텐도 중에 여러분이 가장 충격적이라고 느낀 검은 닌텐도는 무엇인가요?